할렐루야.
아멘.
이제 새해가 새해를 맞이했습니다. 이제는 이천이십일 년이 아니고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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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두 시가 넘었습니다. 이제 한 살 더 먹은 거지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 오늘 송구영신 예배 말씀의 제목은 내일을 책임지시는 하나님.
아멘.
어떤 하나님?
내일을 책임지시는 하나님.
자, 오늘 삼십사 절에 보니까 이 제목이 삼십사 절에 있잖아요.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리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는 말씀은 바꿔 말하면, 해석을 해보면 내일을 책임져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뜻이 이 말씀 안에 들어있다는 거죠.
아멘.
자, 내일의 또 다른 말은 미래입니다.
아멘.
내일의 또 다른 말은 후일입니다. 아직 우리가 소비하지 못하고 살아내지 못한 날들을 내일이다, 미래다, 후일, 훗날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지요.
아멘. 아멘. 아멘.
믿습니까?
아멘.
자, 저와 여러분의 미래가, 내일이, 후일이 하나님의 책임하에 있다면 우리는 사는 게
아멘.
평안하지 않겠습니까?
아멘.
기쁘지 않겠습니까?
아멘.
안정적인 삶을 살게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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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내일을 책임지시는 하나님.
아멘.
그러면 구체적으로 내일에 무엇을, 내일에 어떤 것을 책임져 주시겠다는 말씀인가? 이십오 절에서 삼십사 절 안에 보면 그 말씀이 다 들어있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아멘.
자, 이십, 아, 삼십일 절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아멘. 자, 첫 번째, 내일을 책임지시는 하나님, 내일 먹을 것을 책임지시는 하나님입니다.
뭘 책임지신다고?
내일 먹을 것을.
먹을 것. 자, 내일, 내일의 또 다른 내일, 미래에, 앞날에, 후일에 먹을 것을 책임지시는 하나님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아멘.
많은 사람들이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고민합니까? 안 합니까?
고민하지.
근심합니까? 안 합니까?
근심하지.
부담스러워합니까? 안 합니까?
부담스러워하지.
그렇죠. 우리는 그럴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
왜? 하나님께서 내일 먹을 것을 책임져 주시기 때문입니다.
책임.
믿으시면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영적으로 먹을 것도 책임져 주시고 육적으로 먹을 것도 책임져 주시고, 아멘.
아멘. 아멘.
내일 먹을 것을 확실하게 책임져 주시고 공급해 주시고 넉넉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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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제가 성도였을 때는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 부담을 가졌어요. 근심하고 염려하며 살았던 것이 솔직한 고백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종이 되고 믿음을 가지고 사역을 감당한 이후로는 먹고 사는 것에 대해서, 먹을 것에 대해서 염려하지 않았습니다.
아멘.
왜? 나의 먹을 것, 내 가족의 먹을 것, 내 식구의 먹을 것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사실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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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서는 한 번도 나를 굶기신 적이 없다.
아멘.
굶주리게 하신 적이 없다.
아멘.
먹을 것이 없어서 굶는 일이 한 번도 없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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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먹을 것을 위해서 수고하고 돈을 번 것도 아닌데, 농사를 지은 것도 아닌데, 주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내 영의 양식도 내 육의 양식도 다 책임져 주셔서, 아멘, 늘 배부르게 하시고 넉넉하게 하시고 풍요롭게, 풍요롭게 해 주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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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있습니까?
아멘.
앞으로 우리의 남은 생애 동안에 먹고 사는 것에 대해서는 더 이상 염려할 필요가 없다.
없다.
왜?
아멘.
하나님께서 내 먹을 것을 책임져 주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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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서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몇 년 동안 먹이셨어요? 사십 년 동안을 먹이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먹을 것을 위해서, 양식을 위해서, 빵을 위해서, 떡을 위해서, 밥을 위해서 애쓴 적도 없고 값을 지불한 적도 없어. 씨를 뿌린 적도 없고 거두어 드린 적도 없어. 어떻게 하나님이 그들을 먹이셨습니까? 하늘문을 여시고, 아멘, 때마다 그들이 충분히 먹을 수 있는 만나를 내려주셨다.
아멘. 아멘.
만나를 사십 년 동안 받아 먹었어. 돈 내고 받았어요?
아멘.
거저 받았죠.
그죠?
모자라게 받았어요? 넉넉하게 받았죠. 믿으시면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자, 만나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시고 이스라엘의 먹을 것을 책임져 주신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먹을 것도 책임지고 계시고 책임져 주셨다는 사실을 인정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요한복음 육 장을 보면 예수께서 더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고 말씀해 주십니다.
아멘.
자, 벳새다 광야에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죠?
아멘.
그런데 이제 때가 지나고 시장하게 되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을 먹이셨습니까? 안 먹이셨습니까?
다 먹으시죠.
자, 오천 명이 먹고 열두 광주리가 남았는데, 아멘?
아멘.
이 오천 명이 먹고 열두 광주리가 남는 양식을 값을 내고 사온 게 아니잖아요.
아멘.
응?
음.
어린 소년이 가지고 온 물고기 두 마리 떡 다섯 덩어리를 예수께서 축사하시고, 아멘, 그것을 떼어서 먹게 하셨단 말이에요.
아멘. 아멘.
그런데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죠. 이름하여 오병이어의 기적이다. 다섯 개의 떡, 두 마리의 고기를 통해서 양식의 기적이 일어난 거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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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당신을 쫓아오는 많은 무리를 가리켜서 뭐라고 그랬어요? 너희는 이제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썩지 않은 양식을 위하여 일하라.
아멘. 아멘.
그렇게 말씀. 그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일하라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아멘.
그리고 요한복음 쭉 밑으로 내려오면, 자, 너희 조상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고 결국 죽었다. 아멘.
아멘.
그러나 하늘에서 내려온 산떡이고 생명의 떡인 나를 먹는 자는 영원히 주리지 아니할 것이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아멘.
아멘.
영의 양식으로, 부활의 양식으로, 부활의 생명으로 오신 예수는 자신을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자, 내일 무엇을 책임지시는 하나님?
먹을 것을 책임지시.
내일 먹을 것을 책임지시는 하나님. 앞으로 남아있는 그 미래의 시간들, 그 날들에 대해서, 먹고 사는 데 대해서, 양식에 대해서 걱정하고 염려하고 근심하고 부담을 느낄 필요가 없다.
아멘.
왜?
아멘.
하나님께서 내일 먹을 것을, 내일 먹거리를, 내일 밥을, 내일 떡을, 내일 빵을 책임져 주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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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아멘.
참 오늘은, 어제 오늘은 상당히 특이하지요. 새벽 예배 한 번, 연합 예배 한 번, 철야 한 번, 송구영신 예배 한 번, 또 예배 끝나고 말씀 받고 이어서 새벽 예배까지만 다섯 번의 예배를 쭉 지금 드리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음. 자, 그렇습니다. 내일을 책임지시는 하나님. 자, 내 먹거리를, 내가 먹고 살 것을, 미래 먹거리를 누가 책임진다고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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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아멘.
믿으시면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먹을까 염려해야 돼, 말아야 돼?
뭐 하지 말아야죠.
하지 말아야 돼. 먹고 사는 것이 부담이 돼서 근심하고 염려하고 불안한 삶을 더 이상 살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아멘.
왜? 내일 먹을 것을 하나님이 넉넉하고 풍요롭고 부요하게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몇 번째?
두 번째.
오늘도 본문을 보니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라고 했어요? 염려하지 말라고 했어요.
염려하지 말라고.
자, 내일 마실 것을 책임지시는 하나님. 자, 먹고만 살 수는 없잖아요.
아멘.
마셔야 되잖아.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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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실 음료, 마실 물을 책임지십니다.
아멘.
영적인 음료도 책임지시고, 아멘.
아멘.
육신의 물도 책임지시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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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기갈이 없는, 갈증이 없는 그런 삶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사실도 꼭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 대표적인 사건이 뭐였죠? 이스라엘 백성이 목이 마르다, 기갈이 들려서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 무엇을 가르시고 반석을 쪼개시고 반석을 가르셔서 그들이 충분히 마실 수 있는 물을 허락하시고 공급하시고 해갈의 축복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반석 가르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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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자신이 아이를 갖고 주인이었던 사라를 학대했던 하갈이라고 하는 여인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아브라함의 첩이었던 하갈은 결국 아이와 함께 쫓겨나고 말았어요. 그렇지요?
아멘.
그런데 광야에서 목이 말라 견딜 수가 없는 상태가, 상태가 됐어요.
아멘.
그런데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죽게 생겨서 기도했더니 우묵한 곳을 터치셔서 물을 내어주셨어요.
아멘. 예.
아멘.
아멘.
성경에 대표적인 샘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엔학고레라고 하는 그것도 샘이죠. 믿으시면 아멘. 그렇습니다. 자, 나의 마실 것을, 내일 마실 거리를, 내일 드링크를, 음료를, 생수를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
아멘. 아멘.
믿으시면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렇습니다. 자, 다윗의 족속을 위하여 샘을 열었다고 하셨잖아요. 아멘.
아멘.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샘을 여셨어요.
아멘.
누구든지 그 예수의 피를 마시는 자는
아멘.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하셨다는 거죠.
믿으시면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자, 먹을 것뿐만이 아니라 마실 것뿐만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세상을 사는 날 동안 필요로 하는 모든 것들을 누가 책임져 주신다?
하나님.
하나님이.
아멘.
돈이 책임지는 게 아니에요. 사람이 책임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아멘.
하나님께서 책임을 져 주신다는 이 놀라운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자, 이방인이 아니라면 예수를 믿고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이라면 우리는 내일을 책임지시는 하나님을 믿어야 돼, 믿지 말아야 돼?
아멘. 믿어야지.
믿어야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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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전하게 믿어야 돼, 절반만 믿어야 돼?
온전하게 믿어야지.
확실하게 믿어야 돼, 불확실하게 믿어야 돼?
확실하게 믿어.
그렇죠?
아멘.
그렇습니다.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아라. 아멘. 그 말은 마실 것도 내가 책임진다.
아멘. 아멘. 아멘.
공급해 주신다.
아멘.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거죠. 믿어도 되는 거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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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불가능이 없으시죠. 아멘.
아멘.
모든 것이 가능하시죠?
가능하지.
그렇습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자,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시죠.
아멘.
이방인들이나 염려하는 거다. 너희는 염려하지 마라. 아멘.
아멘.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내일을 책임지시는 하나님.
하나님.
내일 먹을 것을 책임지시고, 그 다음에 마실 것까지도 책임져 주시고, 좋은 것을 마실 수 있도록 영혼도 육신도 좋은 것을 마실 수 있도록.
하나님. 내일 마실 것을 아멘.
그래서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팔 절에도 너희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아멘.
장차 받을 성령을 가리켜 <clears throat> 말씀하신 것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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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반석을 쪼개셔서, 반석을 깨뜨리셔서, 아멘, 생수를 허락하신 주님, 마실 물을 허락하신 주님, 예수의 몸에서 <clears throat> 보혈이 나와서, 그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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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 보혈로 영적 기갈과 영적 갈증을 완벽하게 벗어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내일을 책임지시는 그 전지전능하신 주님을 의지하고 붙들고 섬기고 아멘 전하면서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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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 평내에 가면 천마산 기도원이라는 게 있어요. 그 기도원이 상당히 그 간증거리가 하나 있어요. 나도 가봤는데 청량리 동독교회에서 합동측교회에서 가지고 있는 직영기도원인데 거의 산 정상에 다 올라가서 기도원이 있어요. 그런데 거기가 물이 나올 가능성이 없어 보이는 그 위치에 있어요. 물은 원래 밑에 나오잖아, 밑에서.
미쳤습니다.
위에서는 안 나오지요. 근데 거기서 물이 나와요. 위에서. 그래서 놀라운 간증이 됐고, 제가 저 강원도 쪽에도 가보니까 물이 도무지 안 나와, 안 나오는 곳인데 그들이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물을 터뜨려 주셨다는 그런 간증을 거기 목회자 남편이 직접 하더라고요.
아멘.
믿으시면 아멘.
아멘.
자, 그렇습니다. 자, 내일을 책임지시는 하나님. 내일 먹을 것, 그 다음에 마실 것 다 책임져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내일 마실 아멘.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내일 입을 것을 책임지신다. 그러면 의식주를 다 책임지신다는 거 아니시다.
책임 다 지신다.
응? 다 책임지시는 거죠.
아멘.
응? 먹을 것도 책임지시고, 마실 것도 책임지시고, 그 다음에 입을 것도 책임지시고. 자, 보세요. 영적인 몸이든 육적인 몸이든 벗고는 살 수 없는 거야.
아멘.
입어야 돼.
아멘.
그죠?
아멘.
속옷도 입어야 되고
아멘. 저도
겉옷도 입어야 돼. 근데 에덴 동산에서 죄 짓기 전에는 안 입어도 살았잖아. 그죠? 부끄럽지 않았잖아.
아멘.
근데 죄를 범한 뒤로는 벗고 살 수가 없게 됐어.
아멘.
부끄러움을 가려야 돼. 하체를 가려야 돼.
아멘.
그런데 육신의 의복만, 육신의 옷만 책임지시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아멘. 아멘.
아멘? 모두 책임지시는 거예요. 영의 옷도 책임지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로 옷을 입히셨죠.
아멘.
세마포 옷을 입게 하셨죠.
아멘.
거룩한 의의 옷을 입게 하셨, 입게 하셨죠. 믿습니까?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로 옷을 입고, 은혜로 옷을 입고, 말씀으로 옷을 입고, 진리로 옷을 입고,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의 사랑으로 옷을 입은 자들. 아멘.
아멘.
바로 믿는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내일을 책임지시는 하나님. 내일 뭐 할 것은? 입을 것을.
입을 것을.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 살면서 벗었습니까? 입었습니까? 옷이 헤어지지 않았다고 성경에는, 모세오경에는 기록을 하였어요. 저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에 사는 동안 굶주리지 않았고 헐벗지 않았고, 아멘.
아멘. 아멘.
목마르지 않았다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아멘.
이 놀라운 축복과 놀라운 은혜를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잊지 말아야 돼요.
아멘.
내일에 대해서 아무 염려, 아무 근심할 필요가 없어요.
아멘.
왜? 아니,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잖아요. 응?
아멘.
제가 광명시에서 벌써 이십육 년째 이제 사는 것 같네요.
아멘.
그런데 하나님이 이십육 년 동안 여기서 먹을 것도 넉넉하게 책임지시고, 마실 것도 넉넉하게 책임지시고, 입을 것도 넉넉하게 책임지시고, 누릴 것도 넉넉하게 책임지시고. 아멘.
아멘.
그러니까 어떻게 안 믿겠어요?
아멘.
믿어지십니까?
아멘.
그래요. 자, 누가복음 십오 장의 탕자의 고백에 보면 탕자가 이제 분깃을 가지고 나서 다 까먹고, 그지? 들어갔죠? 아버지한테. 아버지가 뭐라 했어요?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혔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면 제일 좋은 옷이 뭐냐? 예수로 옷 입는 거예요. 예수.
아멘.
믿음의 옷을 입는 거예요.
아멘.
말씀의 옷을 입는 거예요.
아멘.
은혜의 옷을 입는 거예요.
아멘.
사랑의 옷을 입는 거예요. 구원의 옷을 입는 거예요.
아멘.
영생의 옷을 입는 거예요.
아멘.
천국의 옷을 입는 거예요.
아멘.
부활의 옷을 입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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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헐벗지 않게 되었고 제일 좋은 옷을 입고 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려도 과언이 아닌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라는 거예요, 말라는 거예요?
염려하지.
내일 일을 위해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염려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아멘.
한 달 괴로움은 그날 족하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아멘.
왜? 아, 내가 너희를 책임지는데 뭐 염려하냐 이거야.
아멘.
누가 염려한다는 거예요? 이방인들이. 이방인들이 누구예요? 예수 믿지 않는 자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렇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라고요?
내일을 책임지시는 하나님.
어. 오늘도 책임져 주시잖아요.
아멘.
어?
아멘.
어제도 책임지셨잖아요.
아멘. 아멘. 아멘.
그와 마찬가지로 내일도 책임지시고, 과거를 책임져 주셨잖아요.
아멘.
현재를 책임져 주시고 있잖아요.
아멘.
미래도 당연히 내일도 책임을 지신다.
책임.
누가?
하나님.
하나님이. 아멘.
아멘.
얼마나 마음이 든든하고 마음이 풍성하고 마음이 평안합니까?
아멘.
왜? 아, 믿는 도끼가 있잖아.
아멘.
응?
아멘.
하나님께서 다 의식주를 책임져. 의식주만 책임지시는 게 아니잖아.
아멘.
장막도 책임지시고, 물질도 책임지시고, 건강도 책임지시고, 기업도 책임지시고, 가정도 책임지시고, 자녀도 책임지시고, 배우자도 책임지시고, 나라도 책임지시고, 민족도 책임지시고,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교회도 책임지시고. 믿으시면 아멘.
아멘.
다 책임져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자, 말씀 정리 들어갑니다.
아멘.
이천이십이 년 송구영신 예배 말씀 제목은
아멘. 내일을 책임지시는 하나님.
내일을 책임지시는 미래를 책임지시는 후일을 책임지시는 첫 번째,
아멘. 아멘. 내일 먹을 것을 책임지시는 하나님.
어, 내일 먹을 것을 책임지시는 영적인 먹거리, 육적인 먹거리, 영의 양식, 육의 양식 다 책임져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두 번째,
내일 마실 것을 책임져.
내일 마실 것을 책임지시는 하나님.
아멘.
최고의 음료, 최고의 드링크, 아멘.
아멘. 아멘.
보혈을 마시게 하시고 또 최고의 생수를 마시게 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세 번째,
내일 입을 것을
내일 입을 것을 책임지시는 하나님. 의복, 아멘.
아멘.
육신의 옷도 책임져 주시고 영의 옷도 책임져 주시는 그 하나님.
아멘.
예수로 옷 입혀주시는 그 하나님. 믿으시면 아멘.
아멘.
그 하나님을 믿고 미래를 편안하게 담대하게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야지. 아멘. 아멘.
살아계신 아버지.